이 곡은 지금 한 마디 안에 코드가 두 개씩 있어요. 코드가 많아서 복잡한 것 같지만 천천히 잘 따라와 보실게요. 오른손 멜로디부터 익혀볼게요. 오른손 악보에 나와 있는 대로 두 번째 줄 솔을 3번 손가락으로 가지고 갑니다. 노래는 다 아시죠? 가볼게요. 3번에 놓고 시작합니다. 나, 예, 그 다음 내려왔죠. 1번으로 사, 알던, 그 다음 옆에 고향, 은 하고 여기서 같은 자리를 1번으로 바꿔줘요. 바꿔주고 손을 조금 벌려서 4도 위에 도, 그 다음 올라가서 5번 미 하고 내려와요. 내려와서 바로 위에 다음 마디 위에 미, 미, 그리고 내려왔죠. 레, 레, 그 다음 또 내려왔어요. 살, 그 다음 구, 웃 하고 건너뛰었죠. 다음 칸 꽃 하고 손을 뗍니다. 떼서 솔로 5번을 가지고 가요. 솔에 5번을 대고 솔, 솔, 솔 하고 건너뛰어서 미, 레, 도 하고 순서대로 내려와요. 다음 마디 2번으로 울, 굿, 옆에 불, 그 다음 건너뛰고 그 다음 바로 위에 꽃, 그 다음 1번이래요. 다음 음인데 3번이 아닌 1번으로 칠해 엄지 들어가죠. 그 다음 다시 풀어주어서 여기 벌려주어요. 왜냐면 자리를 많이 바꿀 거래요. 위에까지 음이 올라가야 돼요. 또 다음 음도 엄지를 들어가죠. 라, 그 다음은 건너뛰고 건너뛰고 그 다음 내려와요. 그 다음 마디 5번 미, 그, 속 내려가죠. 에서 내려와서 놀, 그 다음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건너뛰어요. 내가 그 다음 점프하셔서 솔 5번에 가져가시고 그리, 습, 니, 이, 다 하고 끝나게 돼요. 지금 손을 바꾸는 것도 조금 어렵고 한데 그나마 다행인 건 노래를 대부분이 아신다는 점이죠. 그래서 아는 대로 멜로디를 오른손으로 좀 연습을 해보세요. 다음 이제 왼손 갑니다. 왼손은 지금 슬래시 코드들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한마디 안에 두 번째 타임에는 슬래시 코드가 꼭 들어가게 되죠. 일단 한번 눌러볼게요. 지난번 상록수까지는 네 박자 한마디에 코드가 하나씩 들어갔기 때문에 하나의 코드를 가지고 하나, 둘, 셋, 네 박자를 이렇게 채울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고향의 봄은 코드 하나당 두 박자밖에 없거든요. 두 박자의 시간만이 허락이 돼 있기 때문에 한 박자씩 1, 5, 8, 5 해서 요거를 네 박자로 늘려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리듬이, 왼손 반주 리듬이 조금 달라져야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버전으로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어려우니까 2분음표로 그냥 화성을 누를 거예요. 화성을 손이 닿으시는 분들은 158로 이렇게 벌려주시고 158, 158 이거를 한 번에 누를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누르는 연습을 할 건데 만약에 손이 작아서 158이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8을 빼고 15만 잡으세요.
그리고 168에 나왔을 때는 168이 되시는 분들은 손을 이렇게 하시는데 만약에 손가락이 작아서 168까지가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16까지만 하시면 돼요. 아셨죠? 왜냐면 어차피 양쪽의 계 이름은 똑같으니까. 그래서 가능하신 분들은 158로 이렇게 화성 이분음표로 잡으실 거고, 손가락이 짧아서 힘드신 분들은 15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그럼 C코드 158 한 번에 누르고 오른손 멜로디 솔 들어가요. 그 다음은 E 베이스 C코드죠. E를 베이스로 두고 168, 168을 잡아줘. 자, 미가 겹치죠. 잠깐 겹칠 수 있어요. 이렇게 되죠. 그 다음 F코드 158, 알파벳 혼자만 써있으니까 158, 여길로 가서 158, 58 간격은 이렇게 건반 두 개를 사이에 두게 됩니다. 고향은 고향 하고 내려와서 은 할 때 왼손은 E 코드에다가 두고 슬래시 코드니까 168이죠. 168은 이렇게 6과 8 사이에 건반이 하나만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은 하게 되고, 그 다음 꽃 피는 산골 할 거예요. 꽃 엄지로 두시고 왼손은 다시 C코드 가서 알파벳만 있으니까 158 꽃, 피, 그 다음에 는 할 때 E 베이스 C죠. E에다 두고 168 이렇게 가깝게 산, 골 할 때 왼손은 B 베이스 G 코드예요. B로 갑니다. B는 C, C에 가고 C, C에서 68이니까 가깝게 168 골 하고 가게 되죠. 다음 마디 복숭아꽃 복, 여기 복숭아꽃 있고 C 코드예요. 158 복숭, 그 다음에 악꽃 할 때 B에서 E 코드래요. 슬래시 코드죠. B에 두고 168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악꽃, 그 다음에 내려와서 A 158 살구꽃 할 때 F 코드예요. 내려가서도 잡을 수 있어요. 아래에서 잡으셔도 되고 이 위에 가서 F 가서 잡으셔도 됩니다. 꽃, 그 다음 자리 옮기죠. 오른손은 점프하셔서 솔 갖다 새끼손가락에 대시고 G 코드에서 지금 슬래시 코드 168 잡으래요. G 베이스 C 에서 168 아기, 그 다음에 G 코드래죠. 그래서 요것만 이렇게 바꿔서 158로 만드시면 돼요. 진, 달, 레, C 코드는 여기 너무 부딪히니까 내려가 볼게요. C 코드, 그 다음에 여기서는 C하고 F 168 하고 다시 C 코드. 여기는 코드가 3개나 나왔죠. 이따 다시 자세히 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 울긋불긋 G 코드, G 코드에서 잡으시고 울긋, 그 다음 G 코드 그대로 베이스 두시고 168로 바뀌죠. 불긋, 그 다음 꽃 다시 G 코드. 그 다음 다시 대걸할 때 엄지 들어가시고 왼손은 또 168로 요거 2번 손가락 옮기죠. 대걸. 그 다음에 엄지 또 들어가요. 오른손은 차, 차에서 그리고 왼손은 F 코드 한 칸 내려와서 158 자리. 그 다음 인 하실 거고 왼손은 F 샵이래요. 알파벳 자체에 샵이 있으면 그 샵 자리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1, 5 여기 쌍둥이 이 자리는 샵을 누르게 되고 슬래시 코드니까 168이죠. 근데 여기서 헷갈립니다. 어디가 6도지? 헷갈리시면 단순하게 계이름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파, 파, 미, 레 해서 세 칸 내려온 레 자리. 레를 찾아요. 계이름 레. 파에서 6도 168이 됐으니까 6도 올라가면은 파, 솔, 라, 시, 도, 레. 레가 오게 되죠. 그래서 레를 찾으시면 돼요. 요게 168 자리예요. 자, 1, 인, 도, 옹, 레 할 때 왼손 B, B에서 G 코드 슬래시 C 놓고 여기 G, 레, 그 다음 마지막 그 속에서 C 코드입니다. 158 그 속, 그 다음 B에서 슬래시래요. 그럼 요렇게 옮기면 되죠. 이게 요렇게만 간 거예요. 158 간격에 요렇게 한 칸 내려가면서 여기는 168 에서 그 다음 내려가서 A 코드 놀던 그 다음 내려와서 F 코드, 그 다음 오른손 점프하셔서 솔 오시고 왼손은 G에서 G로 시작하는 C 코드 G에서 168 그립, 그 다음에 원래 G 코드 158 미 다 C 코드에서 158 F C. 자, 168. 네, 여기 마지막과 두 번째 줄에 있는 지금 코드가 3개나 나와 있잖아요. 그 알파벳의 간격을 보면 마지막 세 번째 C 뒤로 좀 길죠. 그래서 얘는 네 박자 중에 처음 한 박자 C, 그 다음 두 번째 박자가 슬래시 코드, 그 다음 다시 C 코드 해서 그 C 코드가 두 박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두 박자 이렇게 가셔서 넷을 채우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코드 연습해봤고, 그러면 일단 이 단계에서 제대로 멜로디 왼손 반주 멈추지 않고 갈 수 있도록 연습해봅니다. 자, 연습하신 뒤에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이런 반주 형태로 반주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발전해서 하시게 되면 왼손의 반주 리듬을 바꿀 거예요. 제한된 거는 코드 하나당 두 박자의 시간입니다. 그럼 두 박자의 시간 동안에 158을 다 보여주고 싶다 하면 어떻게 리듬을 나눌 수가 있겠어요? 8분음표로 두 개를 하고 다음에 한 박자를 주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158을 158 한 박자, 얘를 8분음표로 해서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하게 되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는 두 박자 반주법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연습하신 다음에 멜로디랑 한번 합쳐볼게요. 자, 왼손만 먼저 해보죠. C 코드 1 5 8, 그 다음에 E 코드 가서 1 6 8 하고 F 코드, 그 다음에 E에서 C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E에서 C, 168, 그 다음 B에서 G. 요때는 지금 이 코드는 여기 골에 있는 마디는 코드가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이걸 두 세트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두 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복숭아꽃 C 코드 두 박자 해주고 1 6 8 A 1 5 8 F 1 5 8 G C 1 6 8 G 1 5 8. 그 다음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는 슬래시 코드 자체를 앞으로 가져서 두 박을 만들어주면 돼요. 어차피 C라는 베이스는 둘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1 6 8 해주고 C 코드 1 5 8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앞에 있는 C 코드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슬래시 코드를 앞으로 가져오셔서 두 박을 채우고 그 다음 나머지 두 박을 C 코드로 채우시면 돼요. 1 6 8 1 5 8에서 네 박자 채우시고 그 다음 울긋불긋 G 코드 1 5 8 1 5 8 GC 1 6 8 G 1 5 8 GC 1 6 8 F 1 5 8 F# 1 6 8 B G 1 한 세트 더해서 두 번 해주고 그렇게 해서 네 박자 채우시고요. 그 다음 그 속에서 1 5 8 B 1 6 8 A 1 5 8 F 1 5 8 GC는 168 G158 여기도 마지막도 CF를 먼저 앞으로 가져오셔서 두 박자 해주고 C 코드로 가시면 돼요. 자, 왼손 조금 익숙하게 연습하신 다음에 양손 같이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가볼게요. 시작.
한 세트 더 해주고 내려와서 이렇게 반주하실 수가 있어요. 조금 어렵겠죠? 반복해서 연습을 하면 점점 점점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쉬워지는, 익숙해지는, 내 손에 익숙해지는 순간까지 꾸준하게 연습하셔야지 실력이 늡니다. 자, 그 다음은 양손 다 반주를 해봐야겠지요. 양손 다 반주 코드를 해볼게요. 오른손도 C코드 도미솔 잡아주시고 왼손은 이제 베이스만 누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슬래시 코드에서 어떻게 되느냐? 슬래시 코드가 나왔을 때에는 오른쪽에 있는 알파벳이 왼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고 왼쪽에 있는 알파벳이 오른쪽 손을 가리킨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크로스죠. X자로 갈라지게 되죠. 그래서 왼손은 오른쪽에 있는 알파벳 음을 누르시면 되고 오른손은 왼쪽에 있는 코드의 화음을 눌러주시면 돼요. 들어가 볼게요. C 코드는 왼손은 베이스 하나만 아무 손가락 하나 눌러주셔도 되죠. 오른손은 C 코드 3개 잡으시고 잡게 되죠. 솔로 시작해서 이렇게 기본 모양으로 잡았어요. 그 다음에 왼손은 베이스 2로 가래요. 2로가 오른손은 그대로 C니까 한 번 더 똑같이 눌러줘요. 그 다음 F 코드는 여기서 가까운 데로 옮겨보죠. 이 도미솔 자리에서 F가 가까우려면 파라도인데 여기 도 잡고 있고 요게 있겠죠. 네, 그래서 F 코드 이렇게 자리 바꿔서 잡습니다. F 코드 고향 은 다시 C 코드니까 제자리로 오고 왼손은 베이스 2로 가요. 그 다음 또 C 코드 해서 한 번 더 치고 그 다음에 또 왼손이 베이스 올라간대요. 그 다음 여기서 가깝게는 G 코드는 솔, 시, 레 누르고 있어요. 솔, 시, 레가 있겠고 왼손은 B로 간대죠. 그래서 둘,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할 때는 왼손이 굳이 두 번 안 해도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강약, 중강약을 맞춰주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복숭아꽃 할 때 또 C 코드니까 C 코드 가고 이번에는 B와 E 코드래죠. 그래서 얘는 E 코드, E 코드는 미, 미, 솔, 시, 미, 솔, 시 잡고 왼손은 B.
잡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왼쪽에 코드가 E 코드인데 코드의 메이저는 샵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곡에 샵이 없지만, 이 곡의 멜로디 자체는 샵이 없고 조표에도 샵이 없지만 마치 액세서리처럼 미솔 시에 샵을 붙여주게 되는 거예요. 요 코드에 나와 있는 대로 하자면 그러면 미솔 시가 되고 왼손은 B 코드가 돼요. 그러면 이게 액세서리 같은 효과가 나서 멜로디와 음악을 좀 더 아름답게 꾸며줍니다. 자, 그러면 이 액세서리 없이 해볼게요. 그냥 이 코드 솔 샵 생각하지 않고 하게 되면 복숭, 아, 꽃 이렇게 돼요. 근데 액세서리 붙여주게 되면 복숭아 꽃 살구꽃 하고 조금 더 극적인 이런 베이스를 만들어주게 돼요. 다시 한번 액세서리가 없을 때는 네, 이것도 크게 들리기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액세서리는 우리가 안 한다고 해서 이상하진 않죠. 그런데 액세서리 같은 경우 하게 되면 조금 더 빛나고 돋보이게 되는 거죠. 그거와 같은 효과예요. 이렇게 화음을 끌고 가고 싶어서 E에 마이너를 붙이지 않았어요. 그럼 우리는 그것을 눈치채고 샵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복숭아꽃 C 코드 해주고 악꽃에서 B하고 오른손 E 코드 할 때 샵을 눌러줘요. 눌러주고 그 다음 A 코드는 원래 A 메이저는 샵이 있는데 여기서는 샵을 원치 않으니까 마이너로 바꿔놨죠. 그래서 라, A, 라도미 눌러주고 A 코드 가까운 곳에서 잡았어요. 지금 A 코드, 그 다음 또 가까운 곳에서 F 코드 그러면은 파라도인데 여기 다 잡고 있죠. 그래서 왼손 F로 가시고 그 다음 아기 진달래 거기서 왼손은 G 베이스 오른손 C 코드 아기, 그 다음 또 둘 다 G 코드 솔 시 레 잡고 진달. 그 다음 여기서는 코드 이 세 가지 다 하셔도 괜찮아요. 빠르고 빠르고 빠르게 하시면 되겠죠. 오른손을 C 코드, F 코드, C 코드 두 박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C 코드, F 코드, C 코드 두 박자 이렇게요. 그 다음에 G 코드 솔 시 레 둘, 그 다음에 왼손은 베이스 그대로고 오른쪽 C 코드 져서 한 번 더 잡아주시고 그 다음 또 G 코드 다시, 그 다음 또 C 코드 오른손, 그 다음에 F 코드 바라도 가깝게, 그 다음 뭐예요? F 샵이 되죠. 그리고 오른손은 D 코드예요. D도 근데 기본 D 코드 자체가 샵을 가지고 있죠. F. 그래서 여기도 F 샵을 누른 거예요. 베이스가. D 코드 메이저. 여기도 그러니까 액세서리인 거죠. 하시고 그 다음에 네 할 때는 B 베이스에다가 오른손은 G 코드 솔 시 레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럼 여기도 차리인 동네에 샵이라는 액세서리를 안 붙이고 하면 이상할까요? 아니, 이상하진 않아요. 멜로디를 흐려놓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샵을 했을 땐 좀 더 극적인 효과, 액세서리 효과가 난다는 거죠. 그럼 액세서리 없이 해볼게요. 차리인 동네 이렇게 가는 거예요. 크게 이상하진 않죠. 그런데 처음에 예쁜 걸 들었더니 약간 이상해 보이기도 하죠. 너무 헷갈리신 분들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그냥 조표에 충실하시면 되시고 디테일까지 보실 수 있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샵도 챙겨서 액세서리로 눌러주시면 더 예쁘겠죠. 자, 이번엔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해볼게요. 차린 동네 하고, 자, 요게 상승해서 G로 가는 거예요. 자, 이 음들이 상승해서 G로 가는 거죠. 이런 형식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다시 그러면 차린 동네 F에서 왼손 샵 해주고 오른손도 D 코드 F 샵 해주고 그 다음에 B 베이스 G 코드 둘 또 한 박자, 그 다음에 C 코드 도미솔인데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솔, 미, 도, 도, 미, 솔 이렇게 잡아볼까요? 그, 소, 그 다음에 왼손 B 코드, 왼손 E 코드. 자, 근데 여기서도 숨은 디테일 E 코드에 샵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에서 하고 액세서리가 달렸어요. 그 다음 A 코드 라도미, 여기 가까이 라도미 있죠? 놀던, 그 다음 F 여기 가까이 왔어요. 파라도 내가, 그 다음 도미솔 여기 가까이 있죠? 그립. 그 다음에 G 코드는 여기 오른손 G 코드로 바꿔주면 되죠. 왼손은 똑같고 솔, 시, 레 이렇게 있죠. 다시 코드 다시 가고 C 코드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일단 복잡해서 이 C 코드에서 시작해서 가까운 곳으로 코드들을 옮겨가면서 했어요. 이번에는 다시 top을 설정해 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top은 멜로디 근처로 근처로 옮기면서 할 거예요. 처음에 C 코드 멜로디도 솔로 시작하니까 처음에는 top note 새끼손가락 top note가 솔에 가게 돼요. 그 다음 또 그대로 라로 가게 돼요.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 다음 여기까지도 똑같아요. 그 다음 여기도 똑같고 코피. 그 다음 여기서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C코드를 전이 한번 할게요. 이제 올라갈 준비. 그래서 도로 top을 놓습니다. 그 다음 top을 레 골에 맞춰서 레에다 둘게요. 그리고 이렇게 한 박자 더 해주시고 한 세트 더 해주시고 그 다음 복숭아꽃에 맞춰서 멜로디 미에 갖다 놓고 이 top note를 미에 둘게요. 그럼 도, 미, 솔로 잡게 되죠. 그 다음 이 코드 미솔시도 여기 미에다 둘게요. 그러면 여기서 미, 솔, 시, 솔에 샵 들어가고 이런 소리가 나게 되죠. 그 다음에 또 미를 유지해 볼게요. A 코드 top.
이렇게 라도미, 그 다음에 top을 도에 놓습니다. 그러면 도에 두고 파라도, 그 다음 도에 두고 도, 도에 두고 C 코드죠. 왼손은 베이스 G, 그 다음 G 코드인데 top C에다 둘게요. 그 다음 다시 흐름상 다시 위로 도로 올라갈게요. 그래서 F 다시 C, 그 다음 많이 떨어지니까 이제 내려올까요? G 코드 top을 레에 둘게요. 그 다음 C 코드 미에 둘게요. 그 다음 G top 레에 둘게요. 그 다음 C top 미에 둘게요. 미 솔. 그 다음 조금씩 올라갈게요. 이제 F 코드 옆에 오른쪽에 있는 걸로 택해서 파. 그 다음 파 sharp으로 top note를 둘게요. 레파라. 그 다음 솔로 갈게요. 솔, G 코드. 그 다음 C 코드 솔로 갈게요. 그 다음은 E 코드 미솔 C, C로 한번 가볼게요. 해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A 마이너는 top을 도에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F 코드도 도로 그냥 유지할게요. 그 다음 도, 도로 유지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G 코드 C 두고 top, 그 다음 C 코드 도, 이렇게 갈게요. 코드 반주는 왼손은 어떤 특징을 좋아하냐면 베이스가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 걸 좋아해요. 나중에 이제 곡을 하시다 보면 특징적으로 이런 게 많이 발견될 거고요. 오른손은 top을 계속 유지하는 걸 좋아해요. 근처에서 유지하는 걸 좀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 꼭 랩에서 라임을 맞추듯이 유지하는 걸 좋아해서 지금 그 속에서 시에서 놀던 때부터 A 코드 도에 두고 F 코드 또 도에 두고 C 코드도 도에 두고 이렇게 코드를 두세 가지 하는 동안에 라임을 계속 맞춰주는 걸 또 좋아해요. 그래서 요걸 여기 top note를 그렇게 맞춰봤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패턴대로 4비트 반주를 하면 마지막까지 다 배우는 거겠죠? 가볼게요. 자, 여기서도 4비트에서 오른손이 한 박자씩 바꾸게 되지만 그건 똑같아요. 왼손의 그 리듬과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C 코드 F 사이로 들어가고 한번 치고 여기 사이로 또 들어가시면 돼요. 자, 넘어갈게요.
해서 끝낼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요. 연습할 게 좀 많지요. 고생하셨습니다.